그 언니의 조합이 이러다가 또 만나고 만나고 시간만 버리고 한 명은 할 텐데.
나는 오늘 아침에 아까 부랴부랴 나오는데 어- 어떤 아줌마가 그 한 한 여섯 살? 다섯 살 정도 돼 보이는 애기한테 소리치고 있어. 야, 앞에 똑바로 해줘! 하면서. 너무 너무 무서워. 근데 이해가 됐어 또. 나도 저럴 수도 있겠구나.
이게 크림이고 이게 아, 네. 감사합니다.
크림은
오케이, 오케이.
어, 난 내 핸드폰 어디 간지 아니? 아,
내가 들고 있어, 언니.
나도 사진 하나만 보내주지 않겠니? 나 빨리 발라줘라, 야. 바르는 거 찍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다시.
아니 모델 어떻게 된 거예요? 실패.
아니, 빵 다른 걸로.
너무 없잖아. 야, 발라드 너무 없는 거 바르는 거 아니니?
아, 진짜.
얘로 찍어볼게. 얘 너무 부드럽다.
오레오에다가 딸기잼 발라먹으면 무슨 맛이야?
나는 지금.
아니, 너무 얘가 짤짤 묻어있어서. <laughs> 나도 제일 바르고 싶었는데.
어, 크림을 발랐는데 저 넣었을까 죽겠다. 너무 맛있어. 찍으면서 자꾸 보면서 뭔가 이상하잖아. 벌써 자기가 그 업체를 부르, 그 뭐지? 층간소음 그거 하시는 분을 부르겠대. 근데 그러면 내가 부르셔도 돼요 라고 했어. 왜냐면 그 정도로. 아, 난 진짜 왜 저거 하고 있나 했더니 저, 저거 때문이구나. 우리 목소리 다 잘라야 되겠네. 어딘데? 아, 올라가는 데는 또 있네. 계단 너무 싫어. 치마가 안 찢어져.
어서오세요.
아, 안녕하세요.
예약하셨나요?
네.
예약자분 성함이 어떻게? 네, 나중에 큐알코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네, 보시다가 마음에 드는 거 있으시면 오른쪽에 깃발 한번 체크해 주시면 되시고
야, 근데 우린 중, 중간이 없냐, 어떻게 사람이.
해제할 때는 한 번 더 체크해 주시면 되세요.
네.
그리고 체크된 사진만 따로 보시려면 뒤로 가기 한번 하시고 오른쪽 필터 버튼 누르신 다음에 기타 체크하시면 체크한 사진만 따로 확인 가능하세요.
되세요?
네.
이런 식으로 십오 분 동안 골라주시면 되시고 메모리나 select 추가하실 거면은 여기다 따로 작성해 주시면 되세요.
네. 네.
뭐야?
어, 다들 결혼하고 잘 살고 있나 모르겠네. 애는 낳았나?
뭐야? 내려가는 건가?
응.
어, 게임 스타트! 어, 계단 조심해요.
내가 날짜 나온 뭐지? 날짜는 나왔는데 정확히 하게 되면 얘기해줄게. 코로나 때문에 할 수 있었구나 여기가.
어디 써 있어?
네, 조금만 조금만 얘기해 주시고
어.
네, 그다음 풀어놓겠습니다.
순대도 좋아. 김밥도 좋은데? 그래.
저희 떡볶이랑 튀김 순대 김밥 하나씩 포장해 주세요. 김밥은 끝났습니다. 아, 끝났어요?
아, 그러면은 떡볶이, 튀김, 순대만. 네.
나 집 가기 아쉽겠는데? 이게 뭐가 보이니?
뒤에 그 로고 있어.
응. 보이지도 않는데. 나도 둘 다 많이 먹고 싶진 않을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아줌마 인상
테러김밥 가져다가요.
주는 게 아니었군요. 사진 찍으라고요? 아주머니랑 젓가락 하나 더.
<laughs>
어. 아이고, 먹는 거는 나오네요. 야, 배고파요. 아가씨가 아까 배고프다는 거 맞아요?
어, 맞아요. 빨리 꺼내주세요. 오, 거울. 앞뒤로 있어.
밥 먹읍시다. 친구입니다.
샤워실 따로 있네.
이거 어디다 잠시 간장 필요할까? 이런 거 먹지 말자.
여기다, 아니요.
아니, 우리 이렇게 서서 먹어야 약간 외국식으로?
응, 서서 먹어야 돼.
빨리.
야,
짠!
오늘 수고 많으셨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음, 맛이 없네.
이 맛이지. 이게 뭐야?
아이들이 먹지 않는다는 간 어디 갔어?
애매한. 그러게, 뒤편인가 봐. 야경이 없정. 날씨가 안 좋은데? <laughs> 날씨가 안 좋은데? 음, 뭐지? 뭘 찍어야 되지? 날씨 왜 이래? 오늘도 날씨 구려. 야, 밑에 뭐야 이거? 이렇게? 대기영. 그냥 들어가면 되나?
저희 자리 정리가 안 돼서 여기 대기 등록 먼저 해주시겠어요?
아, 눌러야 돼? 네.
네.
이야, 씨, 가위. 아려. 우와. 누가 하얗네? 와. 맛있어 보인다. 먹자. 너가 해볼래? 엄청 빡빡해. 무두.
아, 이거 안 돼. 실패.
예쁘게 찍기 실패. 오.
어, 야, 이거 안 되겠다, 야.
그래서 이거 오랫동안 하면 골반 틀어져가지고 막 다른 보조기구도 나오고.
와. 장난 아니다.
아,
이거 엄청 많네.
나 열 개 사고 싶은데. 열 개 사면 안 돼?
언제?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결제 먼저 도와드릴게요.
들어가지도 않는다.
라즈베리 필링 할 거야.
뭐랑 뭐?
코코 라즈베리, 라즈베리.
코코.
코코 라즈베리.
그냥 내가 아는 공부에도 동기랑 결혼하신 분
아니라 동아리 중동에서 다른 거.
그분은 화동기랑 화동기랑 결혼하신 분이죠.
대리님은 그냥 장인어른이 거의 뭐 집에서 빼고
엄마 집에서 들어가면
이상한 사람들이 많아.
네 살 차이 나는 언니한테 너가 이렇게 그럴 거 아니다. 근데 저는 그래도 화를 해보려고 했거든요. 걔는 딱 등 돌리고 앉아서
대기의 처자.
그래서
야, 너무 다 적었어. 다시, 다시. 음.
너무 귀엽지 않아? 나 너무 귀엽다.
그리고 그것도 그렇고 물론 각 자기만의 감성이 있는데 그게 너무 싫었어.
학교 다니는 사진 다닌 게 너무 오래가지고 인스타 언제 들어가겠어. 그 시간.
Don't let the flame go out.
그지 마.